안녕하세요 여러분. <laughs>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는 것 같아요. 벌써 22년 FW가 굉장히 빠르게 출시가 되고 있잖아요. 그래서 저도 인스타그램으로 여러분들의 여러 새로운 의류 소식들도 전해드리고 있고, 그리고 무엇보다 22년 FW 시즌의 첫 번째 룩북을 어떤 브랜드랑 함께하면 시작을 잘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에 이제 아위와 함께하게 되었습니다. 아위는 사실 여러분들도 아위? 아위 어디서 많이 들어봤는데? 분명 준이 인스타그램 준이 룩북에서 아위 본 것 같은데? 하면은 정답입니다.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고 겨울, 봄, 여름 모든 시즌을 한 번씩 이상은 꼭 소개를 해드렸던 그런 브랜드예요. 그리고 사실 이번 룩북에 제가 직접 구매를 해서 소장한 제품이 있어요. <laughs> 여러분들도 보시면 어? 하실 것 같은데 이렇게 브랜드 단독으로 보여드릴 영상에서 한 번 더 보여드릴 만큼 정말 좋아하는 그런 아이템이니까 그럼 눈여겨봐 주셨으면 좋겠고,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아위의 총 4가지 착장만 딱 보여드리도록 할 테니까 잘 따라오시길 바라면서, 그러면은 지금 입고 있는 첫 번째 착장부터 소개를 해보도록 할게요. 제가 느낀 이번 22FW의 키워드는 클래식함에 초점이 맞춰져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하면서 이제 설명을 해보도록 할게요. 그래서 이 제가 첫 번째로 입고 있는 착장은 그 클래식함의 첫 주자죠. 굉장히 빠질 수 없는 스카이 블루 컬러의 이 플리츠 스커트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요. 매 시즌 하늘색 셔츠를 구매할 때는 전 딱 두 가지를 봅니다. 컬러감의 채도를 보고, 그리고 두 번째는 넥라인을 보는데요. 입고 있는 이 셔츠 같은 경우는 딱 이번 트렌드에 굉장히 잘 맞는 뮤트한 느낌의 딱 쿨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하늘색 셔츠라고 생각을 하고, 저 같은 경우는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이 목의 선을 굉장히 중요하게 봐요. 저는 어깨와 상체가 짧고 굵은 편이어가지고 여기 상의가 너무 답답하거나 너무 넓어지는 거를 싫어하는데, 그래서 이 아위 셔츠에 이렇게 딱 튀어진 이 라인 자체가 굉장히 마음에 들고, 무엇보다 이 카라의 넓이가 너무 넓거나 목으로 이렇게 서지 않아서 답답해 보임이 적어요.
그래서 딱 입었을 때 셔츠에서 오는 그런 인상 자체가 살짝 어딘가 되게 여유로운 그런 느낌을 가졌지만 딱 깔끔한 그런 셔츠라고 생각을 해요. 제가 정말 클래식을 정말 좋아하는 사람이에요. 언젠가 그렇게 시기가 따다다닥 변할 때 이렇게 딱 클래식하고 멋스러운 옷이 저는 한 몇 배는 더 고급스럽고 예뻐 보이는 것 같은데, 그래서 꼭 아위에서 너무너무 추천을 드리고 싶은 이 스커트입니다. 이 스커트의 플리츠의 폭이 너무 두껍지도 그렇다고 너무 얇지도 않은 중간의 사이즈의 폭을 가진 그런 스커트예요. 허리에서부터 밑단으로 떨어졌을 때 너무 플리츠 자체가 너무 넓거나 아니면 너무 좁거나 했을 때 하의 자체가 부해 보이거나 그런 플리츠 라인들이 있는데, 이 플리츠 스커트 같은 경우는 상의부터 하의까지를 깔끔하게 잘 이끌어주는 그런 스커트인 것 같고, 그리고 밑단에 살짝 슬릿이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저처럼 양말 매치를 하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런 슬릿에 살짝살짝 양말 디테일을 좀 보여지게 하는 거를 또 재미있는 패션의 요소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런 코디로 좀 활용을 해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저 같은 경우는 허리가 좀 짧은 편이어서 너무 딱 맞게 입으면은 상체가 조금 짧아 보여서 전 M 사이즈로 골반 아래까지 내려서 상체를 길게 연출을 해봤는데, 이거는 좀 체형 보완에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맞게끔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면은 두 번째 착장으로 갈아입고 오겠습니다. <laughs> 아, 너무 예쁜데? <laughs> 안녕하세요 여러분. 진짜 입어보자마자 온몸에 소름이 쫙 돋았어요. 너무너무 예뻐가지고 진짜 나 옷을 좋아하는데 이번 착장을 이렇게 좋아하게 될 줄 몰랐어요. 진짜 아위에서 트위드? 원래 트위드 좋아하고 많이 입어봤으니까 아니, 트위드가 트위드겠거니 했거든요. 근데 와, 입어보자마자 너무 예뻐가지고 아무튼 두 번째 착장은 이렇게 아위의 트위드를 함께 입고 왔습니다. 제가 가진 다른 트위드랑 아위 이 트위드랑 뭐가 다르냐면, 일단 보시는 것처럼 넉넉한 핏과 굉장히 좀 활동성이 있는 그런 스타일에서 이 카라 같은 경우는 탈부착이 당연히 가능해서 딱 떼고 입었을 때는 클래식한 멋이 있는 데일리한 트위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, 이게 딱 카라가 있을 때는 조금 더 유니크한 느낌의 트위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입었을 때 정말 좀 몸이 이렇게 딱 포근해지는 그런 트위드 원단인 것 같아요. 되게 포슬포슬하고 약간 되게 뽀독뽀독한 느낌? 그래가지고 안에 많이 입으면은 그래도 겨울까지는 가능하지 않을까. 따뜻한 분위기에 그런 유니크한 스타일까지 이렇게 섭렵할 수 있는 그런 아웃핏인 것 같고 <laughs> 그리고 여기 아래에 제가 입어준 이 데님 같은 경우는 사이트에서 이 데님을 봤을 때 이럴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는데 와, 입어봤는데 핏이 아주 기가 막힙니다. 아, 진짜 허리는 이렇게 딱 잡아주고 발끝으로 이렇게 와이드하게 떨어지는 게 바라던 그 바지가 여기 있었어요. 저는 평소에 S 사이즈를 입는데 이 바지 같은 경우는 조금 더 허리 아래로 내려서 좀 더 건방지게 입고 싶어서 M 사이즈를 착용을 해줬고 S 사이즈랑 M 사이즈랑 두 가지를 다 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사이즈별로 정말 매력 있는 친구들이어서 제가 이렇게 비교를 해드릴 테니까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, 그리고 블랙 컬러 계열의 데님이 있어서 저는 딱 이 살짝 빈티지한 느낌이 딱 한 10%, 한 7% 들어간 그런 블랙 데님을 좋아하는데 너무 블랙으로 들어가게 되면은 전체적으로 코디를 했을 때 바지에 시선이 너무 많이 간다던가 좀 아래가 무거워 보인다던가 그런 느낌이 들 텐데 살짝 이런 빈티지한 느낌이 한 7% 들어가 있는 데님을 매치해 주시게 되면은 조금 더 조화로운 코디를 할 수 있다는 점, 저만의 약간 팁이지 않을까. 아무튼 날 잡고 얘기할 수 있어요. 저는 이 어머, 주머니가 있잖아. 너무 좋다. 아무튼 저는 다음 착장으로 갈아입고 올게요. <laughs> 제가 지금 세 번째로 갈아입고 온 착장은 이 베이지색의 가죽 자켓과 첫 번째 착장에서 보여드렸던 플리츠 스커트의 스몰 사이즈를 입고 왔어요. 그래서 이번 착장에서 보여드리는 이 레더 자켓 같은 경우는 SS 시즌이 발매가 되었을 때 굉장히 어딘가 되게 편안한데 뭔가 되게 멋스러운 이 아우터를 보자마자 아, 이거는 너무너무 갖고 싶다라고 생각을 해서 바로 결제를 했거든요. 저는 실제로 너무 잘 입고 있었던 그런 제품이었어가지고 그러고 나서 유튜브를 이제 찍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제품이 굉장히 눈에 익었을 그런 제품인데 그때부터 저도 잘 입고 있었는데 이 가죽 재킷 같은 경우는 일단 되게 중량 자체가 굉장히 가벼워요. 그래서 딱 입었을 때 활동성 혹은 안에 뭔가 껴입는다든지 그랬을 때 되게 부해지지 않을 수 있는 그런 소재의 가죽 자켓이고, 이 자켓은 진짜 베이지가 정말 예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왜냐면 이 베이지 컬러에서 오는 약간 살짝 코코아빛이 살짝 도는 이 베이지 컬러가 일단 전체적으로 가죽의 느낌이지만 살짝 부드러워 보이는 그런 가을과 잘 어울리는 그런 자켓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제가 제 돈 주고 살 정도로 너무너무 제가 좋아하는 그런 제품이고, 이 자켓의 포인트는 여기 들어간 스티치 라인이라고 생각을 해요. 전체적으로 왠지 뭔가 되게 라운드지게 들어간 이 쉐입이랑 앞에서 봤을 때 핏감 자체가 굉장히 좀 웨어러블한 핏을 보여주는 것 같기도 하면서 여기 포켓이 이렇게 인위적으로 포켓이 만들어진 게 아니라 살짝 이렇게 들어간 활동성 있는 그런 자켓의 실루엣을 보여줘서 굉장히 예쁘거든요. 그래서 여기 아래에는 제가 첫 번째 착장에서 보여드렸던 같은 제품의 베이지 컬러를 입어줬어요. 제가 첫 번째 착장에서의 스커트 사이즈를 M 사이즈를 착용을 했잖아요. 대비가 큰 코디를 했을 때 저는 상체가 조금 더 길어 보이는 게 비율적으로 안정감이 있는 스타일이어가지고 첫 번째 착장에서는 블랙을 M 사이즈를 입어줬었고, 같은 치마지만 이 친구는 S 사이즈로 정 사이즈로 허리에 딱 맞춰서 입어줬더니 이렇게 그냥 코디를 쉽게 쉽게 해도 좋을 것 같아요. 이게 되게 웨어러블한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진짜 어디 나갈 때 툭툭 걸치고 다녀도 진짜 편해요. 저는 사실 이 친구가 그렇게 새롭진 않아요. <laughs> 너무 제가 잘 입는 친구여가지고. <laughs> 다음 착장으로 갈아입고 올게요. 여러분, 제가 마지막 착장으로 갈아입고 왔어요. 약간 요런 느낌? 제가 아위에서 니트는 사실 처음 입어보거든요. 맞지? 아위에서 니트는 처음 입어봐요. 이 니트를 입자마자 든 생각은 촉감이 진짜 뭐라 해야 되지? 부드럽다를 넘어서 정말 편한 촉감이라고 해야 되나? 약간 되게 이게 안 그렇게 생겼는데 진짜 약간 요렇게 되는 재질? 그리고 목 부분에도 이렇게 살짝 파여 있어요. 다양한 브이넥에 정면에서 허리를 딱 잡아주는 일단 이 실루엣도 너무너무 예쁘고 팔 이렇게 했을 때 살짝 이렇게 볼륨감이 들어가는 이 쉐입도 너무너무 예쁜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여기 아래에는 버뮤다 팬츠를 함께 매치를 해줬어요. 그래서 전체적으로 되게 포멀한 그런 분위기를 연출을 할 수 있는데 여기 아래는 레그 워머를 같이 매치를 해줘서 다리를 살짝 좀 더 얇게 만들어주는 효과가 있죠. 저 같은 경우는 운동화를 신거나 할 때도 저는 발목이 보이는 게 너무너무 싫어요. 약간 사람이 위에가 더 무거워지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? 레그 워머를 같이 활용해주면은 전체적으로 굉장히 안정감 있는 비율감이 형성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좀 긴 양말 아니면 이런 레그 워머 같은 거를 정말 약간 사도 사도 끝이 없는 그런 느낌 아시죠? 레그 워머도 같이 이렇게 아위에서 나오고 있는 게 있어가지고 딱 이렇게 매치를 했는데 너무너무 일단 찰떡으로 이 코디가 너무너무 예쁜 것 같고 아위 같은 경우는 진짜 기본 아이템에 핏을 정말 잘해요. 이렇게 딱 포인트 들어가는 이 핀턱 자체가 너무 깔끔하고 전체적으로 완성도 있는 옷의 실루엣을 만들어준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의 그런 울 핀턱 버뮤다 팬츠인 것 같고, 이 스포티한 것과 클래식한 거를 좀 잘 믹스 매치 해준다면은 이런 식으로 룩을 풀어서 입는 것도 너무 예쁘지 않나요? 모자 쓰면 이거 딱인데, 아 어디 갔냐 모자. 아유. 그래서 이번 FW의 첫 번째 룩북을 이제 아위랑 시작을 하게 됐는데, 옷은 많이 입어보고 많이 실패해보고 그러면서 옷을 보는 눈도 늘고 자신한테 뭐가 잘 어울리는지도 알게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번 FW 이제 첫 번째 룩북이지만 또 여러분들에게 인스타그램 혹은 유튜브로 여러 가지 소식 혹은 정보를 전달하러 또 이렇게 올 테니까, 그럼 이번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, 그러면은 많은 댓글과 응원 <laughs> 부탁드려요. 안녕!